안녕하세요, 명가남입니다. 아, 오늘도 또 컨테이너 하나가 도착했네요. 제가 많이 나가고 있는 원목 매트 액자인데요. 요 사이즈의 컨테이너를 이제 이십 피트라고 합니다. 예, 요거보다 이제 큰 게 사십 피트가 있고 또 그 위에는 이제 사십 피트 하이 큐빅이 있는데, 주로 액자는 사십 피트 꽉 채우면은 너무 많기 때문에 저는 이십 피트 쪽으로 이렇게 오고 있어요. 일단 열심히 열일하고 조금 이따 뵙겠습니다. 예, 저는 저기 무역 업무를 십칠 년 동안 지금 해오고 있고요. 그 스튜디오 디자인 소파 그런 어떤 물류를 하다 보니까 이런 부자재인 그 포토 프레임, 즉 사진 액자를 도매하는 일도 벌써 한 십칠 년 정도 하고 있어요. 네, 요런 그 액자는 스튜디오 쪽에서 이제 촬영을 하시고 촬영을 나갈 때 이제 쓰는 액자죠. 어휴, 물량 <laughs> 엄청나죠. 그리고 이제 하차를 다 하고 또 이제 배치를 합니다. 네, 이제 하차 작업이 다 끝났습니다. 이렇게 깨끗하게 해줘서 이게 이제 다시 부산으로 이제 가게 됩니다. 지금 오늘 같은 경우는 대략 한 한 시간 한 사십 분 정도 걸렸네요. 이십 피트 정도 하는 물량이거든요. 예, 보통 시간은 왔다 갔다 합니다. 그 일의 어떤 노동의 강도나 제품의 사이즈별로 틀리기 때문에 약간 일하는 거는 좀 틀린 것 같아요. 자, 오늘도 무사히 일을 마쳤습니다.